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더 닮아가게 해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의롭고 공의로운 삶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 중에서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봤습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의와 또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저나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도덕적인 속성은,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은 결국 우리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것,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것, 우리도 받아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살아야 함. 바로 이게 도덕적인 속성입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신 것처럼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삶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뭐냐? 바로 우리 앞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죠. 성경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의롭게 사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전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롭게 사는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좀 더 강력하게 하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겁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인데요. 마음이 청결한 것은 뭐냐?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마음이 청결한 삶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보통 세상 사람들은 그냥 바른 행동, 바른 행동 이 정도 생각합니다. 바른 행동. 이거는 세상적인 기준이고요. 하나님의 기준은요, 바로 우리 앞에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라서 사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다른 절대로 아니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만 많이 하면 된대요. 내가 어느 일에 참여만 하면 된대요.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원하시지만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베드로전서 말씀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삶은 뭐냐? 거룩한 삶.
거룩의 삶, 의로운 삶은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입니다. 말씀의 순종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늘나라를 가고 있는 자나 여러분, 우리는요, 뭐에 우리 자신을 비춰봐야 되냐면은요, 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비춰봐야 됩니다. 자신을 대조해봐야 됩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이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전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두 번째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 이 또 공의는 뭐냐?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이 하나님의 의는 바로 입법적인 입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입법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공의는 뭐냐? 공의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법을 위반했을 때 우리에게 판결하는 내용들입니다. 판결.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그냥 뭐 다 사랑으로 다 넘어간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로 법을 주셨습니다. 성경이죠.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죠. 주셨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어떻게 살았느냐? 여기에 어떻게 살았느냐? 하나님께서는 이 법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의 위반에 대한 판결을 내리시는데, 자, 봐보세요. 성경 전체를 봐보십시다. 한번. 로마서 1장 18절에 보면은 뭐가 나오냐? 하나님의 진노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진노. 자, 하나님의 진노가 왜 나옵니까? 그냥 하나님이 그냥 성질내서 그냥 성질나서 성질 내는 겁니까? 아닙니다. 기준이 뭐냐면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었냐? 아담과 하나님께서 선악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언약. 이 아담이 이 선악과에 대한 사람의 대표, 사람의 전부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에 대한 언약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기에 대한 대가로 뭘 주냐면은요, 하나님이 판결을 하시는데요, 위반에 대한 판결을 하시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면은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의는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다음 공의는 뭐냐? 하나님의 공의는 죄에 대한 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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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에 대한 진노, 죄에 대한 진노. 이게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게 해주셔서 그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모든 풍성함을 우리가 충만히 누리고 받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에게 처음 언약을 세울 때도 말했습니다. 너가 이걸 어기면 죽는다 그랬습니다. 이게 공의입니다. 이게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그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보호해야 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발동하냐면 공의를 발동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를 맞고 회개하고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려움을 줘서 다시 하나님 앞에 기억하고 하나님 앞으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게 공의입니다. 저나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의 삶도 이제 두 번째로 우리의 삶도 뭐가 발동될 수가 있냐면 하나님의 공의가 발동이 됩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고 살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절이라는 걸 줍니다. 물론 영원한 단절은 아닙니다. 잠깐의 단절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도 많이 못 받게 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도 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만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하고 용서를 구하고 다시 이 하나님 의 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돌아오면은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매를 맞고 또 맞고 그래도 깨달지 못하느냐. 너희가 드린 예물, 돈 나 받고 싶지 않다. 왜? 너희 손이 더럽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 말씀에 의해 살고 있나 안 나 날마다 뒤돌아 보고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나 여러분, 우리 온전한 삶을 살고 있는 저나 여러분, 우리가 더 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또 하나님의 의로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더 마음이 청결하고 우리 삶이 더욱더 온전해서 날마다 하나님을 뵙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많이 정말 넘치게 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의로움과 공의로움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삶 되게 해주시옵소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게 해주시고 이제 우리가 말씀 안에 혹 연약해서 말씀 안에 살고 보지 못하다면 아버지 버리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이 풍성함을 마음껏 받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